이번 연도에는 12개월 내에 2억을 좀 수익이 발생을 했다고.
에피소드 36-1 영상을 보고 오시면 스토리가 연결됩니다.
4억 5천 수익이네요.
네네.
아, 9억을 버셨어요? 9억 2천만 원이 이제 실현손익.
네. 오히려 직장 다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매매를 꼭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주다에서 드림로드라는 필명을 쓰고 활동하고 있는 눌림 트레이더입니다. 나주다 스쿨에 강사를 또 맡기도 했습니다. 주식을 좀 배우고 싶으신 왕초보분들 다 이제 이해하시고 따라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앞두고 계신 강사님 입장에서 드림로드님의 매매법의 장점과 단점 짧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제가 이제 눌림목 매매를 좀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눌림목 장단점이랑 비슷하긴 한데, 장점으로는 일단 요즘에 양봉 매매 하시는 분들이 넥스트 거래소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눌림 매매는 넥스트를 거의 안 보셔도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넥스트가 되는 종목이면 혹시 넥스트에서 급등하진 않았을까, 그냥 그거 잠깐 보시면 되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굳이 넥스트를 거의 볼 필요가 없어요. 내가 뭔가 매수할 종목이 있지 않는 한. 그래서 넥스트 거래소에서부터 좀 자유롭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저는 주식은 턴제 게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돌파 턴이 있다면 무조건 눌림 턴이 와요. 이 눌림 턴은 어떤 턴이냐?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장입니다. 그러니까 돌파 매매장에서는 눌림하시는 분들이 돈을 못 버는 것처럼 눌림 턴이 왔을 때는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이 돈을 잘 못 벌어요. 이 눌림 턴이 왔을 때 이제 확실하게 매매만 할 줄 안다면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장점이고, 세 번째는 이제 어느 정도 기준점이 생기고 경험이 좀 쌓여서 좀 이제 안정화가 되면 이제 그래도 5에서 한 10% 정도, 좀 내가 공격적으로 한다, 한 15%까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고, 저는 이 마지막이 제일 크다고 보는데, 모니터랑 핸드폰으로부터 독립이 가능합니다.
네. <laughs> 네.
모니터랑 핸드폰을 거의 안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막 올라가기만 하고 전날 뽑아둔 종목들이 안 떨어져. 그럼 그날은 사실 장중에 안 봐도 되는 겁니다.
휴가네요, 휴가.
그렇죠. 그날은 휴가죠. 그래서 사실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어딜 가서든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해외여행을 가셔서 매매하셔도 되고, 해외여행을 갔는데도 내가 뽑아둔 종목들이 뭐 특별하게 떨어지지 않았다, 그럼 그날은 그냥 장중에도 해외여행 즐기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지수가 크게 빠진 날들이 있어요. 그럼 그때는 그냥 매수해놓고 여행 갔다 오시면 어느 순간 이제 여행 갔다 왔는데 계좌에 왜 수익이 쌓여있지?
<laughs> 네.
여행 경비 다 벌었네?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눌림매매 가장 최대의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더욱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이 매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모니터를 안 봐도 된다는 게 저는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단점으로는 이번 연도처럼 계속 이제 증시가 상승하는 장에서는 할 게 거의 없어요. 이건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너무 길어지게 되면 사람인지라 포모를 느끼게 됩니다. 다른 이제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은, 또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몇 천, 몇 억 50%, 100% 이렇게 1000% 이렇게 수익 내시는데, 눌림목 매매하는 사람들은 종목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상승장 때 FOMO를 느낄 수 있다. 이게 단점이고, 두 번째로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무한물타기, 종목 선정을 좀 잘못해가지고 한 종목으로 인해서 계좌가 박살나는 거, 요거. 근데 이거는 저도 정말 많이 겪어봤지만 비중 관리랑 종목 선정 능력을 좀 키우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1시가 좀 넘었거든요. 나가서 식사 좀 하고 그 뒤에 촬영을 이어가 볼까요?
네.
지금은 이제 어디 가시는 거죠?
이따가 7시에 와이프가 회사에서 돌아오는 시간이라 저녁밥 차려주려고 마트 가고 있습니다.
요리를 자주 하시는 편이세요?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요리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네네, 그래도 일하고 온 와이프를 위해 저녁밥 한번 차려주면 좋아하더라고요.
아, 한 번도 없으셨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회사 다녀오면 힘들고 밥은 먹어야 되는데 또 맨날 배달 음식만 먹을 수는 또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집에 있는 편이고 시간 될 때마다 제가 밥을 차려주는 편입니다. 맨날 이렇게 차려주진 않고 한두 번은 배달 먹고 한두 번은 제가 요리를 해주고 나머지 한두 번은 해놨던 거 먹고.
아, 그리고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눌림매매 트레이더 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꼭 한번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우리가 보통 빠른 매매 하시는 이제 양봉 트레이더 분들은 일상에서 조금 많이 날카로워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매매에 좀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일상생활을 조금 많이 통제한다고 알고 있는데, 드림로드님은 뭐 일상을 그냥 똑같이 하신다 그죠? 일상생활을.
저는 오히려 눌림을 하는 사람이라면 일상을 더 즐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일상을 즐겨야 된다고요?
네네. 계속 이제 머릿속에 주식만 생각하고 있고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머릿속에 주식밖에 없고 하면은 오히려 주식에 너무 집중하느라 안 보이는 것들이 분명 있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좋아하는 것도 좀 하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도 좀 보내고 머릿속이 좀 꼬이는 것 같다. 그럼 이제 운동도 좀 다니고 아니면 뭐 친구들도 좀 만나고 그러다가 가끔 이제 생각에 빠질 때가 있거든요. 그때 뭔가 이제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가지면 되게 아이디어도 잘 떠오르고 앞으로 내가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런 것들도 좀 알게 되더라고요.
원래 촬영이 아니었으면 오전이나 오후 중에 필라테스나 수영을 다닌다고 하셨죠?
네, 네. 네, 맞아요.
부럽습니다.
아, 눌림 매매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 눌림매매요? <laughs> 주식으로 수익 낸 수익금들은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이드님께서 디펜스 머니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지금은 좀 디펜스 머니를 확보하는 데 좀 신경을 쓰고 있고, 그리고
디펜스 머니란 걸 좀 풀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갑자기 증시가 많이 빠지거나 내 계좌에 손실이 갑자기 많이 쌓였을 때 디펜스 머니를 가져와서 그 손실을 좀 충당하거나 하락장을 좀 방어할 수 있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게 저는 디펜스 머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처럼 지수 위치도 좀 애매할 때는 매수 자체도 좀 안 하려고 하고 있고, 수익이 날 때마다 요즘에는 재투자하기보다는 수익금을 따로 빼놔서 디펜스 머니 만드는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주식을 하면서도 또 언제 다시 피코그램 같은 사태가 벌어질지 모른다 그렇게 생각해서 23년에 벌어놨던 수익금의 일부를 좀 빼가지고 부동산에다가 좀 투자를 해놨습니다. 부동산 매수를 한 거는 24년도인데 부동산 매수를 하기 위해서 23년도 끝나고 미리 돈을 좀 빼둔 거죠.
아, 혹시 지금 살고 계신 집을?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 집을 이제 와이프가 모아둔 돈이랑 합쳐가지고 제 돈 일부 합쳐가지고 와이프가 회사 다니고 있으니까 대출까지 껴가지고 그렇게 해서 집을 매매로 들어갔습니다.
아, 네. 와,
제가 부동산을 좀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저기 공인중개사분을 만났는데 다 친절하게 저를 반겨주시더라고요.
아, 네.
전화번호 알려주시면 더 좋은 매물 있으면 알려주겠다. 엄청 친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딜 가든 다 친절했어요. 아, 이걸 보고 지금은 부동산을 사야 될 때다. 부동산 시장이 뜨거울 때는 친절하지도 않고 집도 안 보여준다고 막 얘기를 들었었는데, 제가 임장 다닐 때는 다들 친절해가지고 그 모습을 보고 아, 집을 꼭 사야 되겠다.
네.
그 생각을 제가 작년에 했었습니다.
아,
설령 내가 주식으로 다 까먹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이라도 남아있으면 마음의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수익금의 일부를 부동산에다가 투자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그럼 수익 내시고 나서 가장 큰 지출은 어떤 게 있었나요?
얼마 전에 지금 타고 다니는 차를 샀는데 그게 한 2천만 원 정도? 부동산 제외하고 그게 가장 큰 지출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다른 지출은 크게 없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좀 돈을 많이 썼던 게 허먼밀러 의자라고 해가지고 아까 집에서 촬영한 그 의자거든요. 그거를 한 250만 원 줬던 것 같습니다. 그것 말고는 한 방에 크게 지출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장중에 장을 보러 다니시잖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장중에 진짜 시장을 보러 오네요. <laughs>
주식 이제 전업을 처음 시작하셨을 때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의 반응은 어땠었어요?
네. 어머님, 아버님도 그렇고 여자친구, 지금의 와이프도 그렇고 저보고 이제 그만하라는 얘기는 안 하고 좀 더 열심히 해봐라.
오, 열심히 해보라고 하셨어요?
너가 하고 싶어하는 일이고 아직 너가 포기할 생각이 없으니까 너를 믿고 지지해주겠다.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야기 정도는 들어줄 수 있다. 그 말을 듣고 제가 좀 많이 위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오징어를 사야 되는데,
주식 매수하실 때보다 지금 오징어 매수하실 때 더 신경을 쓰시는 것 같거든요.
아, 지금이 낮 시간이다 보니까 할인이 안 붙네요. 아, 원래 밤에 오면 20% 30% 할인을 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낮이어가지고 할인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진짜 딱 살 것만 사고 나와야 되겠네요.
원래는 이 시간쯤에 이제 아내분을 평소에는 4시 반에 출발하셔가지고 6시쯤에 이제 아내분 회사에 도착해서 같이 돌아오시면 또 다시 1시간 반, 왕복 3시간이 <laughs> 걸려요.
네. 네, 데리러 가죠. 네. 네네. 아, 네네. 근데 제가 데리러 가면 좋아하고 저한테 또 고맙다고 하니까 가는 길에 그냥 커피 하나 사가지고 운전하면서 생각도 좀 하고 도착해 있으면 와이프가 와가지고 반갑게 또 맞이해 주니까 그거를 항상 상상을 하면서 가는 것 같아요.
하시고 나주다 카페 회원님들께서 적어주신 질문들 몇 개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강의 시즌만 되면 자주 올라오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본인의 매매를 진짜 다 숨김없이 알려주시는 게 맞나요? 왜 다 알려주시냐?
네.
강의 내용에 대해서 조금 질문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내 거를 알려주면 남들한테는 이득이겠지만 내 자신에게는 손해일 수도 있다.
맞죠? 그런 내용이죠.
네, 이런 질문인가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다 알려주지 않고 중요한 내용은 숨기는 게 아니냐.
네. 아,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언가를 알려줄 때 최선을 다해서 알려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그게 나한테 되돌아오더라고요. 실제로 고등학교 때 저랑 성적이 비슷한 친구가 있었는데 저는 수학을 잘했고 그 친구는 수학을 잘 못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수학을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성적이 비슷하니까 이 친구가 수학이라도 더 잘해버리면 나를 넘어서면 어떡하지?
아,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네.
충분히. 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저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이제 친구가 물어보면 거리낌 없이 다 알려줬습니다.
근데 친구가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네.
실제로 수학 성적도 좋아지고. 근데 그러고 나니까 제가 부족한 부분을 그 친구한테 따로 이제 고민하지 않고 물어볼 수 있게 됐고, 그러면서 서로서로 이제 성적이 더 좋아지면서 결과적으로 더 좋은 성적을 둘 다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들 자기소개서를 많이 봐줬다고 했는데 맨 처음에 제 자기소개서를 이렇게 썼거든요.
네.
저는 완벽한 줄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친구들 자기소개서를 첨삭을 해주고 제 자기소개서를 다시 보니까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강의 같은 경우에도 타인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면서 또 나의 부족한 부분을 좀 더 보충할 수도 있고.
네. 저는 무조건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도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했고, 제가 수학 강사랑 수학 과외를 하면서도 느낀 게 제가 고등학교 때보다 수학을 더 제가 잘하게 되더라고요.
네.
설명도 더 잘하고, 그때는 못 풀었던 문제들을 지금은 풀더라고요. 왜 그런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수학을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그 과정에서 오히려 제 수학 실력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매매일지도 많이 쓰는 이유가 매매일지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됐다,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도 당연히 기분이 좋지만 그 매매일지를 쓰면서 결국 성장하는 건 저더라고요.
네.
제가 가장 많이 성장을 하더라고요. 산발적으로 되어 있던 그런 정보들을 이제 남들에게 이제 알려주기 쉽게끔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 일목요연하게 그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고 과연 내 생각이 잘 들어가 있나, 그게 결국 저한테는 복기였고, 그렇게 복기를 좀 매매 일지를 통해서 쓰다 보니까 더 오랫동안 기억에 좀 많이 남더라고요.
네.
지금도 제가 강의 준비를 1강, 2강 준비 중인데 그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까먹었거나 놓쳤던 것들, 그런 것들이 눈에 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강의 준비하면서 저를 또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 이게 또 언젠가는 저의 주식 실력을 키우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맘만 먹으면 한 강 가지고도 한 10시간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양이 너무 많은데 10시간을 이제 1강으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일단 최대한 핵심적인 것들 위주로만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분량으로 찍고, 제가 추가적으로 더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들은 그 보충 영상을 또 따로 만들어서 그렇게 알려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아니, 그 강의 내용을 숨기면 어떡하냐의 질문에 도리어 강의가 너무 길어져서 싫어하시면 어떡할까 이걸 걱정하고 계신 거네요.
아, 네, 맞아요. 저희도 이제 학창시절 때 수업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다들 싫어하시잖아요. 그러실까봐. 그래서 일단은 2시간에서 2시간 반으로 맞추고 보충 영상을 또 올리고, 영상을 올리고 나서 또 이제 뭔가 알려드릴 게 생겼다, 그럼 그때 아마 또 영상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댓글이 손절의 기준 궁금합니다.
네.
그리고 눌림하는 사람들의 최대 고통, 한 종목이 모든 계좌를 망가뜨리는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는지, 눌림매매는 손익비가 좋지 않다. 결국 손절과 한 방에 계좌가 박살나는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과 궁금증이 많이 있으신 것 같거든요.
네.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일단 그 과정을 한번 거쳐야 됩니다.
한번 맞아봐야 되는 거죠.
한번 일단 맞아봐야 됩니다.
맞아.
그래야 아, 이거 진짜 못 고치면은 주식으로 답이 없겠구나, 그 생각을 절실하게 느끼게 돼요.
그러면 이게 결국 어느 정도 일정 궤도 수준에 올라오기 전에 예수금을 급격하게 빠르게 많이 늘리는 경우에 이렇게 계좌가 박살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어느 정도 확률이 나올 때까지는 소액으로 연습하면서 소액으로 때려 맞는 건 괜찮잖아요.
네. 네.
그죠?
아, 정말 과거에 제가 그랬으면 좀 더 빠르게 성장하지 않았을까. 빠르게 성장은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시간도 좀 단축되고 좀 덜 힘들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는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이나 종가 베팅 하시는 분들이나 뭐 어떤 매매를 하시는 분들 모두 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 승률이 쌓이고 꾸준한 수익이 나기 전까지는 절대 예수금을 올리지 말라.
네. 네.
근데 이것만 지켜도 사실 큰 정타는 하나 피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아, 그게 제일 중요해요. 눌림 매매에서는 50종목 정도 매매를 한다. 그럼 그 50종목 안에 손절하는 종목이 5종목 이내여야 됩니다. 그 확률이 나오기 전까지는 예수금을 함부로 늘리면 안 돼요.
아, 한 90% 정도요?
네네. 승률이 제가 90%도 좀 보수적으로 95%, 98% 이러면 너무 높아 보이실까봐 일부러 좀 낮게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 제가 가장 이상적인 건 50종목 매매에서 손절이 한 두세 종목 정도?
두세 종목이요?
네, 그렇게 저는 확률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확률이 안 나오면 그 예수금을 크게 늘렸을 때 실패하는 몇 종목 때문에 계좌가 크게 망가질 수가 있어서 승률을 무조건 올리는 게 중요해요. 그거를 이제 결과로서 증명될 수 있는 게 6개월 연속 수익, 그리고 1년 연속 수익, 실현 기준으로.
네.
눌림은 이제 누적보다는 실현으로 가져야 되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누적이 완전히 박살되면 안 되니까 적당하게 조화가 좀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그쵸. 6개월에서 1년 정도 꾸준한 수익이 나면 그때는 예수금을 올려도 된다.
네. 네네.
그럼 말씀해주신 내용대로 그렇게만 하면 지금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신 계좌가 한 방에 끝나는, 한 종목에 물려서 모든 계좌가 박살나버리는 이런 위험은 피해갈 수가 있겠다, 그죠?
네. 네네. 매매를 아무리 잘 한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무반등 종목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종목의 문제든 시장의 문제든. 근데 원금이 소액일 때 미리 그런 것들을 좀 맞아두고 연습을 좀 해놨다면 원금을 좀 늘렸을 때도 대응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거죠. 완전히 계좌가 박살날 정도로 그 정도까지는 안 갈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수금이 적을 때 미리 한번 맞아봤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미 이제 백신을 맞아놨으니까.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캠핑차님의 질문인데요. 이것도 아까 오전에 말씀해주신 내용에 다 포함된 내용이긴 한데 2022년 같은 하락장에도 수익 날 수 있는 매매법인지 궁금합니다.
네.
상승장에선 어떤 기법이든 결국 시장이 수익을 주지만 하락장에서도 벌 수 있는 방법이라면 진지하게 결제하고 배워보고 싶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낙폭이 있다고 하더라도 반등폭이 충분하면 이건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그리고 낙폭의 기간이 짧으면 그것도 이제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는 이제 낙폭이 길게 늘어지는 거. 제가 생각했을 때 최소 2개월 이상. 그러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종목 선정도 잘했고 타점도 잘 잡았는데 무반등 종목이 한두 개씩은 나옵니다. 그래서 하락장 때는 제가 말씀드리는 하락장은 최소 2개월 이상 고점 대비해서 지수가 20% 이상 빠지는 코스닥 기준, 그 하락장을 눌림 매매하는데 피해갈 수는 없어요. 지수가 밀리는데 수익을 낸다? 그거는 눌림 매매에서는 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내려오는 과정에서 손실을 최소화시키면서 물려 들어갈 수는 있거든요. 지수가 이제 내리고 내려오고 내려오다 보면 어느 순간 저점을 만들고 반등하는 터닝 포인트가 딱 있는데, 그 반등 턴 때 그동안 이제 마이너스였던 계좌가 한순간에 복구가 됩니다. 지수가 0에서 20까지 빠지는 동안 예를 들어서 한 1,000만 원 빠졌다. 그리고 지수가 한 7, 8% 정도 반등이 나왔다. 그때는 이제 플러스 한 1200, 1300 이렇게 돼가지고 지수가 밀리는 구간에선 당연히 마이너스지만 지수가 반등 나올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커버가 되는, 손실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내가 정말 계좌 관리를 잘했다, 종목 선정을 정말 잘했다, 그럼 이제 내려오면서 손실 봤던 거 이상으로 수익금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하는 거네요. 방금 말씀하시는 거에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지수가 밀려서 내려올 때 물리는 종목들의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노력이 중요한 거네요. 그죠?
아, 네. 그거를 제가 22년도 9월에 피코그램 때려 맞으면서 그때 제대로 배웠습니다.
뭐였고.
그 방법이 있어요. 그 23년도 하락장 구간을 누적으로 좀 보여드리면서 좀 말씀드리면 좀 더 확실하게 이해가 되실 것 같거든요. 그걸로 한번 설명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제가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뭐였냐면, 지수가 이렇게 뭐 여기서 긋든 아니면 뭐 이렇게 긋든 꽤 많이 빠진 구간이거든요. 여기서부터 그으면 고점 대비 20% 하락의 기간이 2개월 정도 되잖아요. 이게 제가 이야기하는 길게 늘어지는 하락장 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서 눌림으로 수익을 낼 수는 없어요. 애초에 여기서 수익을 내겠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욕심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이 내려오는 구간에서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그게 첫 번째는 마음을 다 내려놓는 겁니다.
네.
아, 이렇게 지수가 하락하면 나는 여기서 돈을 벌 수가 없어. 돈을 벌 수는 없겠지만 손실을 최소화해서 이 지수 하락장을 맞이하자. 그렇게 마음 세팅을 좀 해놔야 지수가 밀려도, 그래서 수익이 안 나도 좀 이제 마음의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마인드셋을 좀 해놓고 이 하락장을 좀 맞이하는데, 제가 이때 정말 좀 대응을 잘했던 게 고점이 7월 26일 이때부터 10월 31일까지 이렇게 좀 설정을 좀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지는데 제가 수익입니다. 4천만 원 수익.
네.
사실 저는 지금 고점 대비해서 20%가 넘게 빠졌는데 수익으로 이 하락장을 살아남은 거예요.
그러네요.
네.
참고로 지금 보여주신 저 0392 창은 물려있는 종목들까지 다 계산돼서 나오는 창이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조금 이제 시간을 당겨서 8월 31일부터 이때부터 10월 31일까지 이것도 꽤 긴 하락장이었거든요. 이것까지 포함하면 3개월짜리 하락장인 거고, 이것만 하면 2개월짜리 하락장인 거고, 8월 31일 이때를 기준으로 하면 한 마이너스 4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예탁자산이 한 2억 정도 되고 마이너스 4천이면 20% 정도 손실인 거잖아요.
네. 지수 하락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네네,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은 겁니다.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20%가 넘게 빠졌고 기간도 이제 2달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지수 반등 심리가 굉장히 세집니다.
네.
그래서 반등이 양봉 한두 개만 좀 제대로 나와주면 이 손실이 한두 번 만에 다 뒤집어져요. 이제 여기서 비중 관리를 좀 하다가 아, 이 정도면 지수가 많이 빠진 자리야.
네.
여기서부터는 반등의 심리가 세게 존재하는 자리야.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비중을 좀 태우는 거죠.
근데 저 위에서부터 이미 풀 비중으로 들어가 있었으면 그게 불가능하겠다.
네. 아, 여기서 아마 그때쯤이면 여기서 아마 반대 매매 나갈 겁니다.
그죠? 그쵸.
네. 그래서 지수는 어딜 가장 조심해야 되냐면, 이렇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
네.
여기 1차 하락 구간. 여기서 계좌 관리가 안 되면 여기서 숨이 안 쉬어지고 여기서 반대 매매를 당해요. 근데 이거를 한 템포만 늦추면 괜찮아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하락 구간만 내가 잘 이겨내면 여기서부터는 매수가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숨이 안 쉬어지는 거거든요. 대신에 반대 매매는 안 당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도 내가 잘 이겨내고 여기도 내가 잘 이겨내면 여기서부터는 그냥 바겐세일 구간.
바겐세일 구간.
그냥 매수해놓고 여행 가도 되는 구간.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한 템포씩만 늦추면 이 여기 구간부터는 정말 기회의 구간이 되거든요. 제가 이때 1번의 하락과 2번의 구간을 잘 이겨냈습니다. 거의 손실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 3단 하락이 마지막으로 나왔을 때 여기서부터는 좀 과감하게 나는 1단 하락과 2단 하락을 잘 이겨냈으니까 이 3단 하락에서는 좀 비중을 세게 태우자. 그래서 이때 지수 반등 나오기 전에 이 구간에서 비중을 좀 많이 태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봉이 하나 딱 나왔거든요. 11월 2일 날 이제 하루 이틀 지나서 양봉 반등이 딱 이렇게 나왔는데 그때 이틀 만에 계좌가 뒤집어져요. 네.
아까 계속 말씀하셨던 내용들이.
네네. 네. 그럼 결과적으로 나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지수는 지금 여기 있고 하락하기 전에 지수는 여기 있잖아요.
네.
그럼 나는 지금 이만큼의 하락장을 이겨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두 번째를 잘 피해 가야 되는 거고.
네, 1단 하락과 2단 하락 구간에서 최대한 계좌를 보존시켜야 돼요. 그럼 3단 하락 구간에서는 진짜 어마어마한 기회가 생겨서
이제 도리어 이제 큰 기회가 되는 거네요.
저는 이거를 이제 지수 하락의 역전 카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역전의 기회가 분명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다시 저항맞고 밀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랐지만, 그러니까 빠르게 여기서 비중 태웠던 거를 여기서 빠르게 줄여줍니다. 그 다음 지수 하락을 대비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다음날 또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지수가 올라가서 또 이제 이렇게 나오고 보유 비중을 정말 빠르게 줄여요. 지수가 음봉 나올 때마다 매수를 되게 적극적으로 했고, 그리고 반등이 딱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11월 2일 날. 그래서 요거 한 방에 여기서 발생했던 손실들이 커버가 되고 양봉 하나 더 나와주니까 완벽히 수익 구간으로 들어서고, 그래서 비중도 더 줄여주고, 그럼 이제 지수는 이제 여기 있는 거고 8월 31일부터 했으니까 지금 지수는 결과적으로 15%가 빠진 건데 저는 이제 2,400만 원 이렇게 수익이 난 거죠.
다 커버가 됐고. 그러네요.
네. 여기서부터 지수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 수익금이 조금씩 늘어나는 거고, 여기서 다시 지수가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난 이미 여기서 2400 수익이니까 다시 이게 2400에서 1000, 1000에서 0, 0에서 마이너스 1000, 마이너스 2000이 되더라도 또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 있으면 이미 많이 빠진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서 또 반등이 또 세게 나오거든요.
기회가 되는 거네요, 다시.
네. 그때 저는 또 이제 줄였던 비중을 다시 늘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모든 하락 구간을 이길 순 없어요. 대신에 저는 이제 1단, 2단, 3단 이렇게 보는데 1단, 2단만 내가 잘 피해 나가면 3단부터는 이제 기회의 순간이다. 1단, 2단만 잘 이겨내자. 그런 마인드로 이제 지수 하락장을 견디는 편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마이너스가 축적될 수밖에 없어요.
네.
지수가 빠지면 빠질수록 물려 들어가는 종목 수도 많아지고 비중도 많아지니까 당연히 마이너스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근데 이제 비중을 이때 많이 들고 있으면 이거 대응이 안 돼요. 이때 비중을 좀 줄여두면 일단 요거 대응이 되고 여기서 대응이 되니까 여기서도 대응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 여기랑 여기를 잘 대응하고 나니까 그 다음번에 떨어지는 하락은 공포가 아니라 기회가 되더라고요.
기회.
네. 제 주식 인생에서 가장 뿌듯했고 감명받았던 순간이 언제냐 라고 한다면 일단 원금 1억을 찍었을 때고, 원금 1억을 찍으니까 아, 나는 좀 손실이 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그런 자신감이 생겼어서 그때가 첫 번째로 뿌듯했고, 두 번째로 뿌듯했던 때가 이때였어요.
네. 자신감. 이 순간이네요. 그죠?
아, 정말 뿌듯했어요.
네. 네.
솔직히 11월 달에 월억 찍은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이때 느꼈던 저의 뿌듯함과 비교를 했을 때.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무튼 지금 촬영을 마무리 한번 지어보려고 하는데요. 영상에 녹화는 되지 않았을 텐데 가족분들의 응원이 많은 힘이 됐었다라고 말씀하셨었거든요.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결혼하실 때 주식하는 사위인데도 크게 반대를 하지 않으셨다고 하셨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오히려 지금의 와이프가 결혼하기 전에 제가 이제 안정적인 직장이 아니라 전업 트레이딩이라는 걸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한편으로는 엄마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물어본 것 같아요. 장모님께서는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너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책임감만 있으면 주식을 하든 막노동을 하든 회사를 다니든 상관없는 일이다. 그거 하나면 충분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사람을 봐야 된다.
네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야, 그 쉽지 않은 일인데 그죠?
아, 그래서 되게 그때 정말 멋있으신 분이구나. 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장모님께 영상 편지 하나 먼저 남겨주시겠어요?
장모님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에 지금 이렇게 촬영도 하게 되고 강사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더 잘 돼가지고 장모님 딸인 제 와이프 항상 행복하게 해주고 장모님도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머님께도.
엄마, 나 20살 초반에 주식 때문에 진짜 많이 울었었잖아. 근데 나 이 주식을 정말 포기하고 싶지 않았거든. 그럴 때마다 엄마가 계속 지지해주고 응원해줘가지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 지금보다 더 발전하고 성장해서 이제 호강시켜주는 아들이 될게. 고마워, 엄마. <laughs>
<laughs> 와이프분께도 영상 편지 하나 남겨주시죠.
네. 주식으로 힘들어할 때도 계속 옆에 있어주고 내가 축 처져 있을 때마다 항상 잔소리 해줘가지고 고마워. 군대 기다려줘서도 고맙고 이제 우리 같이 살게 된 지 한 2년 정도 됐으니까 앞으로도 쭉 행복하게 끝까지 죽을 때까지 웃으면서 늙어나가자.
늙어나가자.
네.
<laughs> 네, 너무 어색하네요.
너무 어색한데요? 아,
<laughs> 어색한 대로 마무리 짓죠.
아, 네네.
네, 이게 또 영상 편지의 또 묘미입니다. 이제 촬영이 끝나고 나면 저녁 식사 준비하셔야 되고요. 이제 종목 골라내셔야 되잖아요.
네.
그 시간은 얼마 정도 걸리죠?
지금은 이제 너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한 30분 이내로 거의 다 끝납니다.
아, 30분이요? 30분 <laughs> 동안 열심히 종목을 찾으셔가지고 이제 내일 매수할 종목들 찾아내시는 거네요.
네. 근데 지금은 시장이 떨어지는 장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면 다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하면 전국에 계신 주식 트레이더 화이팅! 이렇게 마무리 지을 거거든요.
네네. 네네.
하나 둘 셋.
전국에 계신 주식 트레이더 화이팅!
전국에 계신 주식 트레이더.
장갑을 착용하시네요.
아, 네. 쌀을 씻어야 돼가지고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아서.
오,
좀 그럴싸하지 않나요?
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네네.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